말씀이다. 말씀 속에는 인격이 있다. 또 그분의 성품이 있다. 여러분은 어떤 언어를 그동안 쓰셨어요? 살리는 말을 했나? 죽이는 말을 했나? 이 말로 지은 죄만 해도 아주 무지무지. 맞지? 자녀 교육의 성공의 열쇠는 대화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대화라는 거는요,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대화라는 건. 대화의 시작은요, 사실 말하기보다도 듣기예요, 듣기. 그래서 8번 듣고 2번 말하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너무 옳은 말을 빨리 해요. 여러분, 옳은 말이 사람을 변화시키느냐? 옳은 말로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 내가 기가 막히게 옳은 말을 했더니 변했더라, 이런 건 없어요. 정말 옳은 말 아주 그냥 shut the mouth. 100번 말하는 것보다는 고개를 끄덕이고 이렇게 맞장구를 쳐주는 게 최고로 잘 들어주는 거예요. 마음을 알아주는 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CTS 4인 4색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는 지금 다음 세대, 우리 자녀들, 손주들, 다음 세대를 어떻게 세워나갈 것인가에 대한 이 사랑의 기술, 부모의 역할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커뮤니케이션, 대화에 대한 부분인데요. 사실 대화만 되면 이제 문제가 없죠. 예. 그런데 성경에는 하나님이 말씀이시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오셨다, 이런 성경이 많이 있어요. 구절구절. 말씀이다. 그 얘기는 말씀 속에는 인격이 있다. 또 그분의 성품이 있다. 그리고 이게 언어, 우리에게 언어를 주셨어요. 눈을 만드신 분이 보시는 분이니까 눈을 만들었고, 귀를 만드시는 분이 듣는 분이니까 귀라는 개념이 있어서 만드셨고, 우리에게 입을 만드셨다는 것은, 또 언어를 주셨다는 것은 그분도 말씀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말씀 속에는 그분의 그 성품이 있고 사랑이 있고, 그래서 창세기에도 그렇고 빛이 있으라 라고 말했더니 빛이 생기는 그 말씀의 능력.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기독교에서 기도한다는 것은 그냥 이렇게 주문을 외우는 게 아니라 그분이 말씀이시니까 우리도 그분과 말로 우리에게 주신 언어가 있잖아요. 언어, 말. 이걸로 주님과 대화하는 거죠. 대화. 그래서 하나님은 대화하시는 분이다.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성경의 곳곳에서는 교제라는 말도 있고요. fellowship. 그 요한일서에서는 사귐, 아, 우리가 그분과 사귐이 있고 또 우리끼리 서로 사귐이 있다. 사귐. 여러분 하나님과 사귐이 있으십니까? 매일매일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게 믿음이 아니고 그분과 사귀어야 돼. 사귀어야 돼. 예, 날마다 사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언어라는 게 결국은 대화, 그분과 대화하는 거고 마음과 마음을 푸는 거고. 그렇죠? 요즘 이제 빅데이터라는 말을 여러분 들어보셨나 모르겠어요. 인공지능이 생기면서 요즘 겁나요. 제가 뭐 예를 들면 무슨 뭐 옷 하나를 다 클릭을 했어요. 그러다 안 살라고 그랬더니 안 살라고 다 포기했어요. 근데 제가 딴 거를 그냥 뭐 이메일을 보는데 그 옷이 막 튀어나와. 여기서 튀어나오고 저기서 튀어나오고 나를 다 알아 막. 아유 무서워. <laughs> 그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하는 이 언어가 또 우리가 하는 생각이 어딘가에 다 데이터에 들어있다니까 얼마나 무서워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살면서 사용한 언어가 다 하나님의 빅데이터에 들어있다. 그날 딱 하나님한테 갔더니 하나님이 쫙 보여주시는데 내가 했던 말들 하나님의 빅데이터가 있어요. 거기는 숨을 자가 없는 거야. 예. 여러분은 어떤 언어를 그동안 쓰셨어요? 살리는 말을 했나? 죽이는 말을 했나? 이 말로 지은 죄만 해도 아주 무지무지 하지. 그래서 정말 이 경건한 사람은 경건한 말을 한다. 특히 우리 자녀한테 여러분은 어떤 말들을 하셨는지. 예. 자녀와 일단 의사소통이 돼야 돼. 그리고 자녀하고도 사귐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마음과 마음이 이어진다는 거는 사귐이 된다는 거야. 근데 언제부턴가 얘가 도대체 사귐이 안 되고 문을 닫고 마음이 닫혔다. 그러면 이제 벌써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자녀 교육의 성공의 열쇠는 대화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대화가 된다는 얘기는 대화라는 거는요. 밥 먹어. 이게 대화가 아니거든. 공부해. 이게 대화가 아니거든. 이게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대화라는 건. 우리 한국 교회의 기도를 누가 3분짜리 공중전화라 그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려니까 돈이 쑥 들어가 버려. <laughs> 우리는 일방적으로 주세요, 주세요. 그거는 정말 마음과 마음, 하나님과 대화하는 게 아니죠. 우리도 얘기하고 하나님도 말씀하시면 듣고, 마찬가지로 정말 자녀의 마음을 들을 수 있고 또 우리도 진심으로 말해서 부부도 마찬가지죠. 내가 학생들에게 좀 물어봤어요. 젊은 애들에게. 이랬더니 이래요. 우리 아버지하고 대화하고 싶지가 않아요. 대화만 하면 화가 나고 답답하고 막 아버지하고 얘기하면 내가 형편없는 아이라고 느껴집니다. 우리 아빠는 자기는 뭐든지 다 알고 자기 생각만 옳다고 하십니다.
엄마의 잔소리가 지긋지긋합니다. 엄마하고 얘기하면 왠지 화가 납니다. 도무지 부모님은 내 생각, 내 이야기를 듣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자녀는 어떨 것 같아요? 예. 어린애는요, 우리가 안 들으면 엄마 들어 하고 얼굴을 막 갖다 끌어대. 근데 조금 크면 그러지도 않아. 그냥 안 듣 말아라. <laughs> 여러분 자녀가 그런 소리를 하는지. 맨날 오락만 하고 뭐가 될래? 네 머리 뭐가 들어있냐? 너 또 그럴 줄 알았다. 너 또 그럴 거지? 너한테 실망이다. 너 때문에 정말 힘들어. 내가 한 번도 제대로 한 적이 있어? 못 살아. 내가 널 낳고 미역국을 먹었다. <laughs> 이런 말, 여기 아무도 그런 말 안 쓰셨죠? 네. 아이고. <laughs> 그래도 혹시 너 때문에 실망스럽다 이런 말을 혹시 쓰시지 않으셨나? 안 쓰셨어요. 근데 이런 말을 하니까 애들이 마음을 딱 닫아버리는 거야. 뭐 얘기해봤자 엄마 하는 말 뻔하잖아. 어? 내가 널 어떻게 믿냐? 막 이러면서. 정말 이런 말들이 얼마나 악한 말인지. 그러면 가망이 없어요. 그렇게 대화가 안 되면 가망이 없어요. 그래서 대화의 시작은요, 사실 말하기보다도 듣기에 듣기. 그래서 8번 듣고 2번 말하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듣는다. 자, 여러분 제 얘기를 좀 너무 잘 들어주시는데 한번 고개를 끄덕여 보세요. 뭐 듣는 것 같아, 그죠? 네. 여러분 자녀가 얘기할 때도 막 이러고 듣는 거야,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한번 해볼까요? 정말? 정말. 그랬어? 그랬어. 진짜? 진짜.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속상하다. 속상하다. 화났겠다. 화났겠다. 와, 막 이러면서 막 맞장구를 치면서 확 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친구 같고 그래야 애들이 자기 속을 털어놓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상담 훈련을 받는다, 상담사가 된다 할 때 그 상담사 훈련 중에 이렇게 듣는 경청 훈련을 하죠. 그때 이제 누가 와가지고 아, 우리 남편하고 그냥 그 인간하고 못 살아요, 못 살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상담사면 아유, 정말 힘드신가 봐요. 얼마나 힘들면 못 살겠다는 생각이 드시겠어요. 그쵸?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그 인간하고 못 살아 이러면 그런 소리 하면 안 되죠. 어디 그런 소리를 하세요. 잘해보세요. 뭐 이러면 그 상담실을 왜 가겠어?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도 부모로서도 아이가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도 일단 들어줘야 돼요. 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8번 듣고 2번 말하라. 근데 이런 시가 이렇게 인터넷에 있더라고요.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그냥 들어주기를 바랄 때 엄마는 충고하기 시작합니다. 그냥 좀 들어주기를 바랄 때 아빠는 내가 왜 그렇게 느끼면 안 되는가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냥 좀 들어주기를 바랄 때 엄마 아빠는 나를 고치려고 합니다. 그러니 그냥 좀 들어주세요. 꼭 말하고 싶으면 좀 기다리세요. 나도 다 생각할 수 있고 나도 다 생각이 있습니다. 그냥 말하는 거니까 그냥 좀 들어주세요. 그러면 나도 엄마 아빠 말을 듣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좀 들어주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너무 옳은 말을 빨리 해요. 여러분, 옳은 말이 사람을 변화시키느냐? 옳은 말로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 이게 아주 철저하지. 내가 기가 막히게 옳은 말을 했더니 변했더라. 이런 건 없어요. 정말 옳은 말 아주 그냥 shut the mouth. <laughs> 애들에게 너 지금 때가 어느 때인 줄 알아. 정신 차려. 지금이 중요한 때니까 열심히 공부해. 100번 말해야 소용없어요. 100번 말하는 것보다는 고개를 끄덕이고 정말 진짜 그랬어. 힘들지. 와, 피곤하겠다. 아, 이렇게 맞장구를 쳐주는 게 최고로 잘 들어주는 거예요. 마음을 알아주는 거. 마음을 알아주는 거. 제가요, 예를 들면 자, 5살짜리 아들이 이제 친구 밖에서 놀다가 이제 들어오면서 씩씩거리고 들어오는 거야. 이제 싸웠어. 이제 싸워가지고 막 씩씩거리고 그러면서 인철이하고 이제 안 놀아, 안 놀아, 나쁜 놈, 나쁜 놈 이래요. 근데 지금 이제 점잖게 그래서 그러지 사실은 뭐라 그랬을까? 만약에 이랬어. <laughs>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어구, 어구, 우리 아들이 화났어. 아이고, 인철이하고 싸웠어. 아니, 인철이가 왜 그랬을까? 우리 아들 화나게 만들었네. 아이고, 어쩌지, 어쩌지? 이렇게 얘기해주면 얘가 조금 있으면요, 슬쩍 또 나가서 인철이하고 놀아. 그냥 마음만 알아주면 돼. 근데 우리는 막, 막 그런 우리는 얘 마음은 모르고 막바로 어디서 그런 나쁜 소리 해. 응? 너 어디서 그런 소리 배워왔어? 얘 지금 그 문제는 그게 아니잖아. 그런 나쁜 소리 하면 예수님이 좋아하겠어? 안 좋아하겠어? 막 이러고. 그리고 네가 가서 먼저 사과해! 막 이러면 얘는 어디 가서. 제가 이 강의를 어디서 했더니 이제 개척교회를 하시는 어떤 사모님이 아주 교회가 이렇게 작을 때 이제 교인이 아이를 데리고 온대요. 근데 이제 자기 아들 장난감을 다 뺏어간대요. 그 얘가 막 가서 뺏으려고 그러면 사모님이 네가 양보해. 가서 네가 미안하다고 해. 뭐 이렇게 했대요. 그러니까 얘는 할 수 없이 네가 목사 아들이니까 가서 미안하다고 해. 그래서 얘는 이제 갖다 미안하다고 하고 막 너무 억울한데 막 그랬다는 거야. 이 강의를 듣고 너무 마음 아프다고. 그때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해주지 못한 게 너무 마음 아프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그래도 또 걔 가져가서 가서 때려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도요, 걔한테 가서 장난감 양보하고 방에 들어오면 그때 이렇게 해야 돼요. 속상하지, 화나지, 억울하다, 그지, 그지. 아, 뭐 그런 애가 다 있냐? 아, 어떡해. 안아주고 위로라도 해줬어야지. 근데 우리는 네가 참어, 목사 아들이니까 그래야 하나님이 예뻐하시지 막 이러면 이게 하나님이라는 이름까지 붙어갖고 얘 속에는 울분이 쌓이죠. 그러니까 애들 마음을 알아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고등학교 2학년 딸이, 사실은 이제 제 딸이 했던 케이스예요. 제 딸이 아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제 사무실에 있는데 막 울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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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영이 알지? 왜 그래? 그랬더니 걔가 있잖아, 나 없는 데서 애들한테 쟤는 잘나지도 않은 게 잘난 척하고 이쁘지 않은 게 이쁜 척하고 뭐 그랬다고 흉봤대 흉봤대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세 마디 하고 싶었어. 첫째는 네가 잘난 척 했나 보지. 둘째는 너 엄마 바쁜데 너 그런 거 가지고 전화하고 그럴래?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너 요즘 큐티하니? 성경 읽니? 아, 요 소리를 요때 이제 딱 갖다 붙이려고. 근데 다행히 그날은 그렇게 안 하고요. 제가 막 같이, 아니 걔 왜 그런데? 왜? 아니 왜 뒤에서 흉 봐? 진짜. 화난다 진짜. 그러면서 막 내가 그냥 더 오바를 했어요. 오바를 하면서 뭐냐면, 너 걔 전화번호 좀 나한테 줘봐. 내가 그거 그냥 혼내야 돼, 혼내야 돼 그냥. 어디서 뒤에서 흉 보고 그래 그냥. 그리고 막 맞장구를 쳤어요. 그랬더니 아, 내가 엄마한테 말을 못해, 말을. 알아서 내가 할 거야. 그러고 끊어요.
그래서 내가 막 웃었어요. 아, 그때를 봐가지고 할 얘기가 많은데 말 안 하고 그냥 맞장구를 쳐줘. 그래서 애들이 속상할 때 우리한테 오고, 그래서 마음을 얘기할 수 있으면 성공이에요. 여러분, 어떤 나쁜 애라도 얘하고 대화만 되면 되는 거예요. 아무리 절망적인 애도 대화만 되면 돼요. 근데 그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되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주 뭐 거룩한 척하고 뭐 이렇게 너는 죄인이다 이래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죄인들의 친구. 성경에 나오잖아요. 예수님의 별명이 죄인들의 친구예요. 그러니까 죄인들의 집에 가시고 죄인들과 같이 밥을 먹고 죄인들과 사귀었어요. 그래서 옆에서 집단에는 거룩한 척하는 바리새인들이 저 죄인의 친구다. 여러분, 예수님이 죄인의 친구가 아니었으면 우리는 가망성이 없지. 이해라는 단어가 understand예요. 언더, 내려와서 서야 그 사람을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가 지금 10살이면 그 아이 수준으로 가서 좀 유치하고 마음에 안 들지만 걔한테 가서 그랬어? 진짜? 정말? 화난다. 속상하지? 뭐 그런 애가 다 있냐? 하고 맞장구를 쳐주고 이해해주면 얘가 속을 다 얘기하죠. 우리들이요, 교만하면 안 돼요. 정말 길거리에 죄인들, 죄인이라고 죄인이 뭐 들킨 죄인과 안 들킨 죄인지, 우리는 다 안 들킨 죄인 아니에요? 여러분 대답이 시원찮은 거예요. 여러분은 죄인이 아닌가 봐. 네. 그런데요, 정말 우리가 전도를 하려고 그러면요, 안 믿는 사람한테 전도하려고 그러면요, 가가지고 올바른 얘기를 하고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하나님만이 참신입니다 100번 얘기한다고 그 사람이 들어요, 안 들어요? 근데 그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도 막 예수 믿는 사람이 더 나쁩니다 뭐 이렇게 얘기해도요, 아, 그지요. 아, 많이 실망하셨죠. 아, 맞아요. 내 모습이 그렇잖아요. 아, 정말 할 말은 없어요. 그지요? 막 이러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람의 친구가 되어갖고요. 심지어는 그 사람하고 놀아야 돼요. 놀아야 전도가 되지. 그걸 관계 전도라고 하나? 일단 놀아야 돼. 그래야 전도가 되듯이 우리 자녀하고도요. 일단 얘가 지금 막 말도 안 하고 뭐 정말 하다못해 마약을 하고 삐뚤어진 자녀를 할지라도 얘를 구해내려면 어떡할 거예요? 가서 100번 옳은 소리 하는 것보다 죄인들의 친구처럼 그들한테 가서. 그래서 좋은 방법은요, 예를 들면 아들이 너무 멀리 멀리 가고 삐뚤어지고 학교를 그만두다 그러면요, 어떤 아버지는 직장을 휴가를 내고 아이하고 여행을 가는 거예요. 일주일을 여행 가는 거예요. 걷는데 어디 멀리 걸으면서 그냥 등 딱딱 두드리면서 그냥 걷는 거야. 근데 그때 정신 차리라 이런 말 하면 이제 안 되는 거지. 그냥 막, 야, 너랑 걸으니까 참 좋다. 야, 어느새 이렇게 컸냐? 얘가 뭐 저기서 담배 피고 와도 그냥 상관 안 하고 친구처럼. 그러면서 막 그렇게 하면, 제 남편은 아들이 자전거를 많이 타요. 지금도 좀 타지만. 제 남편이 젊었을 때 아들하고 자전거를 같이 탔어요. 막 사이클을 배워갖고 1박 2일 자전거를 타고 왔어요. 그러니까 막 고생을 직사게 하고 그때 뭐 말할 필요가 없어. 뭐 사 먹고 막 그냥. 근데 아들이요, 늙은 아버지가 자전거를 타니까 막 밀어주고, 때로는 어느 부분은 또 막 같이 가고, 그러면서 완전히 친구가 된 거예요. 완전히. 그다음부터는 무슨 말할 필요가 없어. 백마디 훈계보다도 자녀를 사랑한다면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세요. 정말, 그렇구나. 진짜? 그랬어? 어머나. 와. 에고 에고. 그지 그지. 힘들겠다. 피곤하겠다. 저런. 무지 속상했겠다. 정말 화났겠다. 화나지, 화나지. 나도 화난다. 막 이런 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연습하면 아주 큰 도움이 돼요. 그죠? 그 제일 애들이요, 모든 인류가 해서 좋은 말은 뭐냐면 피곤하지. 이 말은요. 자, 여러분 이따 끝나고 나가면 서로 피곤하지. 그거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 저녁에 남편이 들어올 때 여보 피곤하지. 그랬을 때 싫어할 사람이 없어. 애들이 학교에서 올 때 야 피곤하지. 이 말은요, 모두가 좋아해. 이걸 우리가 사용하는 거예요. 피곤하지 그러면 아, 안 피곤해요 할지라도 피곤하지. 참, 마음을 알아주는 거야, 마음을. 네. 그러니까 애들이 예를 들면 수능을 본다 그러면 막 긴장되지. 아이고 왜 시험이 이렇게 많냐. 근데 힘내라. 우리가 조건 없는 사랑 배웠죠? 뭐라고 해야 돼요? 야, 시험을 잘 보든 못 보든 너는 내 보물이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갔다 와서 맛있는 거 먹자. 어이구.
우리 아들, 우리 딸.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네. 근데 그냥 나가는 애를 붙들고 하나님 정신 차리게 하시고 반드시 뭐 실수하지 않게 하시고 뭐 이러면 애들이 더 실수하지. 네. 자, 옳은 말 스톱. 구구절절히 잘난 말 스톱. 그렇게 하고 그냥 피곤하지, 힘들지. 그 다음에 우리가 계속 배운 게 뭐냐면 길게 봐라 잘 될 거다.
네.
그들의 친구가 돼주라는 거예요.
네.
귀를 열고 그들의 말을 들어주라는 거예요.
네.
고개를 끄덕이고 오늘 집에 가서 애를 딱 쳐다보면서 피곤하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아, 힘들었지 오늘도. 근데 난 너만 보면 좋다. 이게 관계의 시작이에요.
예.
마음과 마음이 일단 통해야 뭐가 되지.
예.
마음에 통해야 돼. 그래서 건강한 가정의 특징은 대화가 통하는, 예를 들면 몸도 혈액이 통하면 건강해요. 혈액이 막히면 뭐 동맥경화. 가정도 문제는 누구나 있어요. 문제거리는 어느 집이나 있어요. 근데 이 문제거리를 대화를 통해 풀어갈 수 있는 사람이, 그런 가정이 건강한 거지.
네.
우리는 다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 자녀도 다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마음을 알아주는 엄마, 알아주는 아빠, 더 늦기 전에 친구가 돼주세요.
예.
내 곁에 있을 때 피곤하지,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고 마지막으로 뭐라고 해요?
예.
사랑해, 사랑해, 자랑스러워, 우리 보물. 요 말을 잊지 마세요.
예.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죄인들의 친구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주님의 그 사랑으로 또 우리 자녀를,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넓은 마음, 열린 마음, 열린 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